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원시각장애인복지관의 임경억입니다. 자, 월간 쉬운 점자 3월호에 게재되었던 이제 상식 문제를 오늘부터 두 차례 나눠서 해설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부터 2번 문제는 늘 외래어 문제와 띄어쓰기 문제인데, 자, 그러면 1번 문제부터 확인합시다. 열어주시죠. 자, 1번은 외래어 문제죠. 자, 1번부터 볼까요? 자, 지금 밑줄이 쳐져 있는 데가 presentation, 예, presentation을 준비하느라 밤을 꼬박 새웠다 라는데, presentation, 자, 레, 어이, 레자, 젠, 어이, 제, 태, 어이, 전부 다 어이로 돼 있죠. presentation. 이게 맞을까요? 우리는 presentation보다는 presentation이라고 말을 많이 하죠. presentation이 맞나요? presentation이 맞나요? 답을 열어주시죠. 네, presentation이 맞습니다. 우리는 presentation이라고 말을 는지 몰라도 정확한 외래어 표기는 present, 전부 다 세 개 다 어이, 어이, 어이. 예, 그렇죠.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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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esentation이 올바른 표기다. 그러면 나머지 2번, 3번, 4번은 잘못이 있을 텐데, 자, 어떤 것 어떻게 수정해야 될지 봅시다. 2번 열어주시죠. 자, 여행지에 가서 렌트카를 빌려 구경을 다니자. 렌트카, 레, 어이레자로 돼 있죠. 렌트카. 이게 뭐가 잘못됐죠? 뭐라고 수정해야 되죠? 답을 열어주시죠. 예, 렌트카가 아니라 렌터. 예, 두 번째 음절이 의가 아니라 어입니다. 렌터카죠. 이것도 우리가 렌트한다, 뭐 차를 렌트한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죠. LENT. 그게 맞는 것 같은데, 맞을 것 같은데 맞지가 않죠. 렌터입니다. 이건 뭐냐면 rent a car가 만들어진 단어죠. 그러니까 렌트카가 아니라 rent a car. 예, rent a car가 이제 만들어진 단어이기 때문에 rent a, t a가 줄어서 렌터가 됐죠. 그래서 렌터카가 맞습니다. 이것도 되게 틀리기 쉬운 거죠. 렌터카지 렌트카가 아니다. 자, 1번에 3번 확인합시다.
자, 생크림을 젖산으로 발효시킨 것을 샤워크림이라고 한다. 샤워크림. 아주 시원할 것 같죠? 샤워를 하니까 샤워크림. 자, 근데 1번이 정답이니까 이놈도 틀렸겠죠. 뭐라고 수정해야 될 것 같습니까? 답을 열어주시죠. 예, 샤워크림이 아니라 샤가 아니라 그냥 사입니다. 사. 시옷의 아. 사워크림. 예, 사워크림이지 샤워. 예, 샤워한다는 그 샤워는 아니다. 자, 1번에서 4번 열어주시죠. 자, 이게 늘 2월 14일인가요? 예, 화이트데이는, 예, 발렌타인데이와 함께 연인들의 대표적인 기념일이다. 예, 화이트데이는 언제죠? 3월 14일. 아, 며칠 전에 지났군요. 자, 2월 14일은 예, 초콜릿을 주고받는, 예, 화이트데이는 뭐죠? 뭐 하얀 거 주고받나요? 예, 사탕이랍니다. 어쨌든 예, 요거는 그러면 발렌타인, 우리가 다 발렌타인이라고 그러죠. 근데 이게 아니랍니다. 답이 뭐죠? 답을 열어주시죠. 예, 발렌이 아니라 밸런, 예, 밸런타인 데이가 맞다고 합니다. 예, 밸런타인 데이, 발렌이 아니라 밸런타인데이가 맞고요. 예, 화이트데이, 예, 화이트데이도 지금 여기서는 문제로 안 나왔지만은 화이트데이라는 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2번의 띄어쓰기로 넘어갑시다. 자, 여기서도 이제 밑줄 친 띄어쓰기가 맞는 것을 어떤 것이냐, 그 얘기죠. 자, 1번 볼까요? 자, 부모님에게만큼은 잘해드리고 싶었다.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마음이죠. 효자가 아니더라도 예, 부모님에게만큼은 잘해드리고 싶은 마음인데, 자, 여기서 부모님에게 띄고만큼은 되는데 이게 맞을까요? 틀릴까요? 답을 열어주시죠. 네, 이거 붙여야 됩니다. 네, 부모님에게만큼은, 자, 여기서 만큼은요 두 가지예요. 조사냐 아니면 의존명사냐. 조사일 때는 붙여 쓰고 의존명사일 때는 띄어 쓰는데, 자, 의존명사만 알면 되죠. 의존명사는 뭐냐면 앞에가 동사, 예, 동사의 관형형이 와야 되죠. 나는 할 만큼 했다. 나는 먹을 만큼 먹었다. 뭐 이렇게 그 앞에 먹다, 하다 이런 동사 다음에 나오는 것들이죠. 근데 부모님에게만큼은, 이거는 부모님 명사죠. 에게도 조사, 만큼도 조사, 둘 다 조사, 조사가 두 개나 붙는 거죠. 그죠? 예, 그 부모님에게만큼은 다 붙여 적는 게 맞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볼까요? 자, 지금쯤이면 눈 뜰 시간이다. 이렇게 해서 눈 뜰, 여기에 밑줄 쳐져 있고 눈 뜨고, 눈 띄고 뜰, 이렇게 되어 있죠. 여기 답이 맞을까요? 답을 열어주시죠. 예, 눈 뜰, 눈 띄고 뜰이 아니라 눈 뜰 붙여 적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눈 뜨다와 눈 뜨다, 여기 어떻게 차이가 날까요? 자, 눈 뜨다 이렇게 합성어가 대부분 눈이라는 단어와 뜨다라는 말이 합성어가 이렇게 복합어가 만들어질 경우에는 살짝 의미가 달라져 버리죠. 자, 그냥 눈 띄우고 뜨다 그러면요, 그야말로 감았던 눈을 뜬다. 예, 뭐 지금 먼지가 들어가고 눈을 잠시 감았다가 다시 뜰 때, 이때는 눈 뜨다고요. 눈 뜨다 붙여져 있는 단어는 두 가지 의미입니다. 한 가지는 잠에서 깨다. 예. 자, 지금쯤이면 잠에서 일어났을 것 같다. 잠에서 깼을 것 같다. 이런 뜻이잖아요. 이때는 눈뜰 붙여줘 가야 되죠. 그 다음에 또 두 번째 눈 뜨다. 이건 어떤 학문이나 어떤 이치, 그런 뜻을 깨달아 알게 되는 거. 그렇죠? 자, 이제는 뭐 세상 이치에 대해서 이제 눈 뜰 나이가 됐다. 세상 돌아가는 일에 대해서 눈 뜰 나이가 됐다. 이때는 눈 뜨다. 그래서 복합어 같은 경우는 살짝 의미가 달라지고, 그냥 있는 그대로는 눈 띄우고 뜨다. 이거는 그야말로 우리가 감았던 눈을 뜨는 거, 그걸 얘기를 하죠. 자, 여기서 여기 밑줄 안 쳐져 있지만 지금쯤 할 때 쯤, 이 쯤도 이것도 하나의 접미사기 때문에 앞에 말에 붙여 적어야 되죠. 근데 쯤이 아니라 즈음 있죠. 즈음. 예, 즈음은 의존명사라서 띄워야 됩니다. 근데 즈음은 주로 역시 앞에 동사가 오죠. 지금 일어날 즈음에 할 때 일어날 띄우고 즈음에 뭐 이런 식으로 많이 표현을 하게 되죠. 자, 2번에 3번 열어주시죠. 자, 꼼짝 달싹 못하게 묶었다. 예, 꽁꽁 오랏줄로 아니면 예, 동아줄로 꽁꽁 묶었다 할 때 예, 오랏줄로 묶습니까? 예, 자, 꼼짝 달싹 못하게 묶었다. 이렇게 못하게가 붙여져 있고 요놈의 밑줄이 쳐져 있죠. 꼼짝달싹 못하게. 요게 맞나요? 답을 열어주시죠. 아, 못 띄우고 하게. 이게 뭐냐면, 자, 못하다 하고 못하다 의미가 다르죠.
그러니까 못 하다는 하다를 하다에 대한 부정이죠. 네. 그렇죠? 그러나 못하다 요거는요, 잘하다의 반대 의미라고 보면 됩니다. 저 사람은 뭐 큰아들은 공부를 잘하는데 저 둘째 녀석은 공부를 못해. 이럴 때, 이때는 못하다는 거는 잘하다의 반대말이죠. 이때는 못하다가 붙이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할 수 없게 하는 거. 네. 그렇죠. 여기는 뭐 꽁꽁 묶어서 꼼짝달싹 하지 못하게 하는 거잖아요. 예, 이거는 그러면 못하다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못과 하다. 자, 저 사람은 노래 참 잘한다에 그거에 대비되는 게 난 참 노래를 잘 못해. 난 노래를 못해. 자, 노래를 못해에서 못과 해가 붙여져 있을 때와 못과 해가 떨어져 있을 때가 의미가 다르죠. 나는 노래를 못해 해서 붙여져 있을 때는 난 노래를 잘하지 못한다는 의미고요. 노래를 못해, 못 띄우고 해. 이때는 뭐 내가 지금 목이 아프다든지 아니면 감기가 들려갖고 지금 노래를 부를 수가 없다. 이런 의미가 못해죠. 그렇죠? 그런 것들도 알아두시면 됩니다. 자, 이제 1, 2, 3이 다 틀렸기 때문에 4번이 맞겠죠. 왜 맞는지 봅시다. 4번 열어주시죠. 자, 새가 날듯이 날 수만 있다면 뛸 듯이 기쁠 텐데. 그래서 날듯이 밑줄 쳐져 있는데 이놈이 답이 맞겠죠. 답을 확인합시다. 네, 이거는 맞습니다. 꼭 아닐 것 이것도 꼭 뛸 것 같죠. 그러나 이때는 듯이 하나의 어미입니다. 이 듯은 어미 또는 의존명사가 있는데 이게 어간에 붙어 있을 때는 어미입니다. 자, 새가 날다. 날, 어간 플러스 듯. 새가 날듯. 그렇죠? 근데 만약에 새가 나는 듯. 자, 나는 듯 할 때는 어떻게 되죠? 그때 나는 띄우고 듯입니다. 그때는 의존명사가 되죠. 그때 나는 이 어간이 아니죠. 이 듯이는 어간일 때만 붙입니다. 그 밑에 거 내용 봅시다. 자, 내가 뭐 새처럼 날듯이 날 수만 있다면 뛸 듯이 기쁠 텐, 뛸 듯이, 뛸 뛰고 듯이죠. 원래 이게 뛰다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뛰듯이 해서 이렇게 어간 뛰에다가 듯이 붙을 때는 붙여서 적죠. 그러나 이건 어간이, 이 뛰는 어간이 아니라 이미 뛰 어간에 리을이라는 어미가 붙어져 있죠. 네, 그렇죠. 그래서 뛸, 띄우고 듯이. 그러니까 듯은 항상 어간일 때 붙이는 것이지 어간이 아닐 때는 반드시 띄어 적는다는 것. 요 듯이 요런 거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외래어 네 꼭지, 그 다음에 띄어쓰기 네 꼭지를 쭉 풀어봤는데, 다음 시간에는 규정과 그 다음에 점자 상식에 대해서 쭉 해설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복 많이 받으십시오. 고맙습니다.